학기말에 하면 좋은 활동들을 시리즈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고 간단하지만 감동적인 미니 상장 만들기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찌쌤과 신규쌤 상담소입니다.
가필레쌤의 상담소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학기 말에 하면 좋을 활동들을 영상 4개로 소개를 해드렸어요. 혹시 보지 않으셨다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활동으로요, 미니 상장 만들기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미니 상장이라고 하니까 이게 뭐지? 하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는 활동인지 단계별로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미니 상장 만들기 1단계. 함께한 친구들에게 미니 상장을 선물해 줄 것이라는 것을 안내하기입니다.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함께한 지 벌써 1년이 거의 다 흘렀습니다. 그런데 우리 처음 만났던 날 혹시 기억나나요? 선생님은 여러분과의 첫 만남을 위해서 아침 일찍 출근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이것저것 준비했던 게 기억이 나요. 혹시 여러분은 첫날 어떤 느낌이었고 무엇이 기억에 남는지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잠깐 생각을 해봅시다. 얘기를 하고 잠깐 눈을 감고 아이들이 떠올랐던 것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얘기를 해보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는 이렇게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었는데 우리가 같이 협력하면서 학급 비전도 만들고 규칙도 만들고 수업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멋진 공동체를 만들 수 있었어요. 이것은 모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선생님은 정말 여러분에게 고마워요. 그런데 이런 마음을 선생님만 느끼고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우리 반 모두에게 참 고맙다. 그리고 헤어지기 아쉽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도 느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을 담아서 모두에게 선물할 수 있는 미니 상장 만들기라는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아이들한테 안내를 하는 거죠. 그럼 아이들은 상장은 상장인데 미니 상장? 미니 상장이 뭐지? 더군다나 심지어 다 같이 만들어 상장을 준다고? 이것만으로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호기심을 끌 수 있고요. 굉장히 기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미니 상장 만들기 2단계. 미니 상장에 써줄 친구에게 고마운 점, 격려하고 싶은 점, 그 친구의 장점을 고민할 시간 주기입니다. 미니 상장이란 말 그대로 작은 상장이잖아요. 그 안에 1년 동안 함께한 우리 친구에게 고마웠던 점이라든지 격려하고 싶은 점, 또 그 친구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떠올려보고 관찰해볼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아이들한테 여러분 바로 미니 상장 만들기 바로 해볼까요? 라고 하면 사실 아이들 많이 당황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미리 일주일 정도 그런 관찰하고 고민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저희 반 아이는요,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일주일 동안 배운 공책에다가 비밀스럽게 우리 친구들의 장점, 고마운 점들을 기록을 쭉 해놓은 거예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리 반 친구들 명렬표를 주고요. 그 안에 채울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주실 수도 있고요. 매일 아침 5분이나 10분 정도 3, 4명 정도 우리 반 친구의 장점이나 고마운 점, 격려하고 싶은 점 찾기라고 미션을 준다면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참여하고 고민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미니 상장 만들기 3단계, 상장 양식 보여주고 활용 방법 안내하기입니다. 미니 상장의 양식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장 양식하고 똑같은데 칸을 나눠서 작은 칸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미니 상장이라고 부르는 것이거든요. 이 양식은요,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공유해 드릴 테니 적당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칸수를 보시면 우리 반 인원수가 몇 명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반이 26명이에요. 그럼 선생님 포함 27명이 되겠죠. 그럼 앞뒤 15칸, 15칸, 총 30칸을 만들면 27명이 쓰고도 이제 3칸 정도가 남겠죠. 그럼 남는 칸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유해드린 양식을 보시고 적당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양식을 출력을 하실 때에는 일반 A4 용지에 출력을 하시기보다 정말 상장의 느낌이 날 수 있게끔 180g 정도의 두꺼운 종이를 준비를 하셔서 출력을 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이가 준비가 됐으면요, 아이들에게 나눠줘요. 나눠주고 나서, 자, 여러분의 미니 상장을 친구들과 함께 작성하기 전에 여러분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도 간단히 적어볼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이름이랑 하고 싶은 말을 간단히 적고 나머지 칸은 친구들과 선생님이 채워줄 것이라는 것을 안내합니다. 이렇게 내 이름을 적고 내가 그동안 어떤 마음이었고 친구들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정리해서 쓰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진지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정말 미니 상장 만들기 작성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미니상장 만들기 4단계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미니상장 기록하기입니다. 재미상, 스마일상 이런 식으로 상 이름을 붙일 수도 있고요. 저는 아이들이 친구의 장점을 찾아주고 격려하고 싶은 점을 기록하는 이 자체가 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굳이 상 이름을 붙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안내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더 부담 없이 편안하게 또 메시지를 남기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요. 27명 우리 오늘 다 써볼까요? 라고 하면 아이들이 얼마나 지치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매일 5명이나 6명 정도 정해놓고 돌아가면서 쓸 수 있게 하면요. 더 정성껏 아이들이 메시지를 남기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준비할 시간을 일주일 줬는데도 선생님 저 못 써야 될지 어려워요 하는 친구가 사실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준호쌤의 토닥토닥 카드나 PDC의 감격의 카드에 있는 그런 격려 문구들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칠판에다가 선생님이 또 예시 문장을 몇 개 이렇게 남겨주시면 좀 어려움을 겪었던 아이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걸 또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미니 상장 만들기 5단계. 완성된 상장을 종업식 날 통지표와 함께 선물하기입니다. 미니 상장이 완성되면요, 바로 주지 않습니다. 걷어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다가 종업식 날 짜잔 하고 아이들한테 통지표와 함께 주는 것이지요. 그럼 아이들이 도대체 내 상장에 어떤 상이 있을까, 어떤 문구가 있을까 굉장히 기다리면서 아이들이 기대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상장은 학교에서 주는 상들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이거는 정말 선생님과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담아서 나만을 위해서 줄 수 있는 그런 상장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소중하면서도 의미 있는 추억이 되는 그런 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학기 말 아이들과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바로 친구에게 주는 미니 상장 만들기 활동에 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이들과 한 해 마무리 활동 어떻게 따뜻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신 선생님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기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